야, 진짜 이 우드 컬러 USB 아로마 디퓨저 완전 짱이야. 550ml 용량이라서 물도 오래 가고 향도 기가 막혀. 에센셜 오일 넣고 사용하면 집안 분위기 확 바뀌는 느낌이야. 그리고 칠색 LED 조명 진짜 예쁘고 리모컨으로 조절할 수 있어서 편해. USB 전원이라서 어디서든 쉽게 쓸 수 있는 것도 good. 가습 기능까지 있어서 건조한 날씨에 딱이야. 진짜 이거 하나 있으면 힐링 제대로 될 것 같아. 친구들한테 강추해. 와, 이 KINSCOTER 화산향 디퓨저 진짜 대박이에요. USB로 간편하게 쓸 수 있어서 어디서든 쉽게 사용할 수 있고 디자인도 너무 예쁘고 세련됐어요. 130ml 용량으로 꽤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는데 미스트가 15에서 20ml H로 잘 뿜어져 나와서 공간이 금방 촉촉해져요. 화학 성분이 없어서 안심하고 쓸 수 있는 것도 큰 장점. 컬러 불야광 효과 덕분에 분위기도 확 살리고 방에 놓으면 인테리어 소품으로도 손색이 없네요. 진짜 친구들한테 자랑하고 싶을 정도로 추천해요. 와, 이 아로마 테라피 에센셜 오일 디퓨저 진짜 좋아. 350ml 용량이라서 오래 쓰기에도 좋고 초음파 방식으로 소음도 거의 없어서 방에서 사용하기 완전 좋아. 그리고 LED 조명이 칠색으로 변하니까 분위기 내기 딱이지. 향도 확 퍼지면서 공기도 촉촉하게 만들어줘서 스트레스 풀릴 때마다 켜고 싶어져. 리모컨으로 간편하게 조작할 수 있는 것도 큰 장점이야. 이거 하나면 집안 분위기가 확 달라질 것 같아. 진짜 강력 추천해.